네, 저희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방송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요, 계속해서 아래 나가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여러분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치료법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볼 텐데요. 어떤 치료법들이 있습니까?
네, 우선 이 담적병은 위장약이나 소화제 가지고는 낫지 않습니다. 그런 약들은 그 약을 먹으면 그때뿐인데 위장 자체가 변하지 않으니까 또 재발되고 또 한번 걸리게 되면 평생 낫지 않는 그런 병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이 이 담적병을 치료하기 위한 방법으로 약하고 물리적인 치료로 굳어진 위장 조직을 정상화시키는 그런 작업에 성공을 하게 됐는데요.
네.
그림을 한번 볼까요? 우선 소화제가 아닌 담적약입니다. 이 담적약은 그 위장 외벽이 그 독소가 쌓인 것들을 제거하는 그런 형태의 치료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아로마 고주파 온열요법하고 초음파요법으로 덩어리지고 굳어진 조직을 풀어내는 그런 치료를 두 가지를 해가지고 위장을 바꿔나가는 그런 치료 효과를 보게 됩니다.
네, 지금 이제 크게 두 가지로 설명해 주셨는데요. 좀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약물요법 얘기해 주셨는데 어떤 원리로 좀 치료가 되는 건가요?
우선 약은 이제 위장을 이렇게 보게 되면요. 여기 볼까요?
네.
위장을 보게 되면 약은 이제 소화제 개념이 아니라 여기 위장 외벽이 이제 독소로 쌓이고 굳어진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쪽으로 흡수가 되도록 저희들이 이제 약을 고안했습니다. 일로 외벽으로 들어가서 여기 안에 끼어 있는 독소들을 빼내는 형태의 약 처방이 돼 있고요.
아, 예.
아마 이 담적 환자들은 여기 혈관이나 이런 것들이 다 막혀 있어요. 그리고 효소 분비라든가 위산 분비도 어느 정도는 조절이 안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한 독소들을 빼주면은 이쪽에 외벽에서의 그 소화 기능들이 다시 정상화됩니다. 그리고 이제 위장 외벽이 이렇게 굳어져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약으로는 이제 외벽으로 들어가서 이제 이 외벽에 손상된 것을 굳어진 것과 독소들을 빼내는 작업을 하고 동시에 기계로 아로마 온열요법하고 이제 초음파요법으로 이걸 덩어리를 녹여내는 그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위장을 정상 조직화하는 그런 형태의 치료로 이제 고안이 된 겁니다.
네. 아, 네.
근데 이 담적약도 두 가지가 있어요.
네.
그 위장의 담적, 위하고 대장의 담적의 그 성질하고 그 소장의 담적 성질하고 다릅니다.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위장의 담적 그 약은 이제 허한 약이라고 해서 따뜻하게 하면서 녹여내고요. 소장은 원래가 성격이 차요, 성질이. 그 소장의 환경은.
네.
그래서 차게 하면서 담적 독소를 녹여냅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장 외벽을 이제 정상적으로 회복시키는 담적약이 있고요.
아,
이 담적약만 가지고 치료가 안 되는 경우의 환자도 꽤 많아요. 예를 들자면 위장 점막이 위축성 위염이라든가 위장 점막이 매우 건조해져 있는, 또 약해져 있는, 얇아져 있는 이런 분들도 많아요.
네. 네.
이럴 때는 위장 점막을 이렇게 그 진액을 공급해가지고 윤활유 같은 걸 공급해 줍니다. 그래서 위장 점막을 다시 정상화시키는 경우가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신경 쓰면 잘 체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네네.
이런 분들은 신경 쓸 때마다 위장이 이렇게, 심장이 이렇게 위축이 돼요.
아, 심장까지도요?
긴장되고.
네.
예, 되게 스트레스를 받으면 좀 그렇게 됩니다. 그러면 위장에다가 혈액 공급을 시키지 못해요. 그래서 체하는 거예요.
아, 네.
위장이 빈혈이 되면서. 이럴 때는 이제 위장에다 이제 혈액 공급을 많이 시켜가지고 위장이 다시 활성화되도록 하는 그런 약들도 이제 같이 쓰게 되죠. 그래서, 그리고 또 이제 위장이 무력하거나 위무력, 위하수 이런 분들도 많잖아요.
음, 네.
그럼 위장 근력이 약한 거잖아요. 일단은 굳어진 것만 풀려서는 완전히 치료가 되질 않죠.
좀 튼튼하게 해줘야겠네요?
예, 그래서 위장 근육을 튼튼하게 해주는 그런 이제 위장 보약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음,
그런 약들도 이제 개발이 되어 있죠.
네.
그래서 이와 같이 크게 담적약하고 진액 공급, 그 다음에 혈액 공급, 근력 강화, 이 네 가지 형태의 치료를 같이 합니다. 그랬을 때 위장이 거의 정상적으로 돌아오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그래서 뭐 몇십 년 동안 위장병 앓고 있는 사람들도 이러한 치료로 이제 거의 치료도 속도가 상당히 빠르죠.
아,
그래서 뭐 보름만 돼도 이제 밥 먹을 수가 있고 정상적인 위장 기능을 갖게 됩니다.
어느 정도 좀 개선이 되시는, 그렇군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근데 사실 좀 심하지 않은 체증이라든가 약간 속쓰림이 많은 분들이 그냥 단순히 위장약 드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가끔씩 아무리 약을 먹어도 속쓰림이 괜찮아지지 않을 때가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또 제 주변에도 많고요. 사실 많은 분들이 한방보다는 양방으로들 치료를 하세요. 네. 근데 이런 경우 정말 한약으로 효과가 있을까요?
되게 우리가 속 쓰리고 그런 경우가 많은데요. 그럴 때는 저 일시적인 약으로 해결하고 그때그때 넘어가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네.
물론 이제 증상이 일시적이고 급작하게 생긴 거 이런 경우에는 그런 것을 통해서 그런 약을 통해서 극복하는 것도 전혀 나쁘지 않습니다. 또 점막이 많이 손상이 와서 궤양이 심하거나 해서 쓰리게 되는 경우는 양방치료가 오히려 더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그런 약들을 써도 자꾸 재발이 되거나 또 약을 먹어도 개선이 안 되는 경우에 쓰리고 아픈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아,
근데 이럴 경우에는 왜 쓰린지에 대한 배경을 좀 더 살펴보는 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네, 근본적인 좀 치료가 필요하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래야 근본적으로 해결이 되거든요.
네.
참 그런 분들이 많아요. 약 먹어도 나 쓰리고 아프고 새벽에 너무 아파가지고 자꾸 깨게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것은 왜 그러냐면 속쓰림의 원인은 이제 위장 점막을 보게 되면 우선 점막이 약한 사람들이 속이 쓰려요.
음,
되게 그래서 조금만 매운 걸 먹거나 좀 그렇게 돼도 속이 쓰리고 술 조금 먹고 담배 펴도 속이 쓰리게 되고 하는 독소가 있는 음식을 먹게 돼도 쓰리게 되고 그렇게 돼요.
네. 음,
이럴 때는 점막을 이렇게 윤활유를 공급해서 튼튼하게 해줘야 되는 치료가 필요합니다. 무조건 그냥 억제만 시키지 말고 그런 약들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속쓰림의 원인을 보게 되면 위산 분비를 간에서 해요. 우리가 스트레스 받으면 열 받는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간에 열이 생기면은 간에서 열성 호르몬을 많이 분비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아세틸콜린이라고 하는 호르몬이에요.
네.
그것이 히스타민이나 우리 위산을 촉진시켜줍니다. 막 분비시키게 만들어요. 그래서 조금만 신경 쓰고 화가 나도 속 쓰리게 되는 경우는 간에 열을 내려줘야 돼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간화를 내려주면은 그런 분들은 체질적으로 조금만 신경 써도 쓰린 사람들은 체질적으로 없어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가 있냐면 심장이 약한 분들이 잘 속 쓰려요. 심장은 위장의 어머니라고 그래요. 우리 한의학에서는. 그래서 위장에다 계속 혈액 공급을 시켜주면서 위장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주는데 심장이 자꾸 약한 분들은 위장을 보호해줄 수가 없어요.
그래요?
그래서 자꾸 위장에 빈혈 현상이 생기니까 점막에 자꾸 손상이 와요. 그래서 이제 속쓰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속쓰림이 만성적으로 생기고 약을 써도 안 낫는 경우에는 심장을 강화시키고 진액을 공급하고 간에 열을 내려주는 세 가지의 치료를 동시에 해야 싹 없어지게 되죠. 그래서 속쓰림에 좀 더 근원적인 해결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저희 프로에서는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방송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요, 계속해서 아래 나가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제 약물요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실 위장병은 좀 초기에 잡지 않으면 만성으로 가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자, 그렇다면 많은 분들께서 그냥 참고 견디시는 역류성 식도염도 좀 주변에 많이 있더라고요. 이런 경우는 담적병과 좀 어떻게 다른 건가요? 네.
의학에서는 그 역류성 식도염을 되게 이제 식도 괄약근, 조임근에 이제 헐거워졌다. 그것이 이제 기능이 좀 저하돼서 음식을 완전히 아래로 내려보내지 못한다.
아,
되게 보면은 요 부위가 이제 식도의 그 조임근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닫혀 있지는 않아요.
네네네.
좀 열려 있지만 음식을 내려보내게 되면 여기가 약간 오므려들면서 압력을 좀 여기 높여 놓으면은 음식이 올라오지 않게 되는 그런 효과를 보게 되는데 실제로 그 조임근에 대한 치료는 하지 않고요.
네. 음,
역류가 되면은 음식이 올라오면서 산이 같이 올라오니까 위산이 식도가 손상이 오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형태의 치료를 하게 됩니다.
네.
근데 문제는 그러한 치료들이 역류 치료를 해도 약 먹을 때는 좋은데 계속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네.
그래서
저희가 또 사진을 준비했죠? 네, 사진 보면서, 네, 비교를 해주신다면요?
이 사진을 보게 되면요. 그 역류성 식도염의 그 근원적인 그런 배경도 위장이 굳어져서 그렇다는 거죠.
네.
위장이 이렇게 굳어지게 되면 음식을 못 내려보니까 음식물이 거기에 정류하게 돼요.
음,
내려가지 않고 그대로 있게 되죠. 그러면 장내에 있는 가스들이 있잖아요.
네.
그럼 가스는 올라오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음식을 올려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음식과 위산이 올라와서 식도를 손상시키게 되는데 근본적인 문제가 담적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이 역류성 식도염도. 그래서 담적병을 없애려면은 음식물이 올라갈 일이 없어요.
음,
잘 내려보내죠. 그런 것이 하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위장이 아주 무력할 때도 그래요. 위장이 무력하면 역시 음식을 잘 못 내려보내니까 장내에 있는 가스들이 올라오면서 음식을 올려보내게 되죠. 이럴 때는 담적 치료와 함께 이제 위장을 강화시키는, 무력해져 있는 그런 강화시키면은 잘 위장이 움직이니까 음식을 잘 내려보내게 되죠. 내려보내게 되면 이제 역류 자체가 안 되게 되는 것이죠.
네. 지금 그래서 역류성 식도염과 이제 담적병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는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약간 좀 과민성 대장, 그런 대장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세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있으신 분들이 참 많으신데, 이거랑 좀 담적병은 어떻습니까? 연결이 좀 됩니까?
장이 굳어지면 우선 움직이질 않잖아요. 그러니까 대변을 잘 내려보낼 수 있는 힘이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네. 근데 위하고 장하고 아주 밀접하게 연결이 돼 있나봐요.
그렇죠. 위하고 장은 한 통속이기 때문에 담적병도 위하고 장에 동시에 나타납니다.
그러면요. 아, 네.
저렇게 장이 굳어지게 되면 배변 능력이 떨어지니까 대변을 완전히 뽑아내질 못해서 항상 잔변감이 생기게 되죠. 그리고 또 하나는 담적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더러운 독소잖아요.
네.
이런 독소가 있으니까 장내 그 병원성 미생물들, 세균들이 많이 자라게 돼요. 그래서 장내 그 독소로 인한 병원성 미생물 때문에 장에 항상 염증이 조금씩 조금씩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조금이라도 잘못 먹으면 배가 아프면서 설사를 하게 되는데요. 이럴 때는 내시경에도 나타나지 않는 미세한 장염이 병원성 미생물에 의해서 유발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담적 독소를 없애게 되면 장이 깨끗하게 되거든요. 청결하게 돼서 미생물이 이제 없어지게 된다.
네.
병원성 세균들이 없어지게 돼서 과민성 대장증후군도 극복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다음 사진을 한번 또 볼까요?
네, 다음 또 사진 있죠? 네.
심장과 간에 대한 문제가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심장에서 이제 장에다가 혈액 공급을 시켜주는데, 우리가 되게 어떤 신경 쓰거나 무슨 일이 있게 되면 배가 쌀쌀하게 아프는 경우가 있잖아요. 학생들 시험 보게 될 거나 그랬죠.
제가 그래요. 제가 고등학교 때 참 심했습니다.
그럴 때는 왜 그러냐면 역시 심장이 약해서 그래요.
네.
심장 그런 예민한 상황에서는 심장이 약한 분들은 장에다가 혈액 공급을 못 시킵니다.
아.
일시적으로. 그러니까 장에 빈혈이 오다 보니까 허옇게 빈혈이 오는 거죠. 그러니까 쌀쌀하게 아프면서 이제 설사하게 되고 그렇고요.
네.
그다음에 스트레스 받아서 간이 화가 나면, 열 받으면 간의 열이 이제 장을 이제 공격을 해서 경련성으로 일어나요.
네.
장이 공격을. 그래서 뒤틀리면서 이제 대변이 안 나오게 되는 그런 현상이 돼요. 끝으로 이제 우리가 장은 따뜻해야 돼요. 왜냐하면 장에서는 수분을 흡수하는 데잖아요. 그러니까 수분이라는 거는 성질적으로 근본적인 성질이 찹니다.
네.
이 물은 찬 거예요.
네.
불은 따뜻하지만 음양 원리에 의해서. 그래서 이 대장은 항상 수분이 많은 데이기 때문에 장은 항상 따뜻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장이 차면은 수분이나 이런 데 예민해지는데 장을 따뜻하게 하는 기능이 바로 콩팥에서 해줘요.
네.
콩팥을 우리 정력의 장기라고 그러고 양기가 있는 데라고 그러잖아요.
네.
그래서 콩팥에서 장을 항상 따뜻하게 해주면 장이 따뜻해져 가지고 수분 관리를 잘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통증이 없어지게 되고 설사를 안 하게 되고 하는 현상이 생기는데요. 그래서 지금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배경을 살펴보면 굉장히 좀 복잡하죠.
네네네.
우선 굳어져서 그런 거고, 담적 때문에. 그리고 담독소가 있어서 병원성 미생물이 많아져서 그런 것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심장에서 혈액공을 못하고, 또 열받으면 간의 화가 장을 때려서 경련하게 되고, 다섯 번째는 콩팥이 약한 사람들이 장이 냉해지면서 과민성 대장으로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대개 이와 같은 다섯 가지의 병리적인 상황을 다 고려하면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없어집니다, 사실은. 그래서 근본적인 치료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선생님 설명 들으니까 정말 어떻게 보면 우리 몸의 모든 기관들이 다 연결이 돼 있구나라는 거를 네, 알 수 있었습니다.
연결돼 있죠. 예, 바로 그렇습니다. 네.
자, 이제 두 번째 이제 약물 치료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조금 전에 설명하신 아로마 열 치료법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요. 먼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우리 기사 선생님이 뭔가 프로브를 이렇게 대면서 이렇게 복부를 이렇게 치료를 하고 있는데, 저게 이제 아로마하고 고주파 온열요법입니다.
네.
고주파를 이제 위하고 장에 뿌려 이렇게 공급을 하면은 위하고 장의 세포들이 막 활성화돼요. 열 받으면서.
아.
그러면서 이제 굳어진 게 풀리고 다시 이제 그 독소들이 빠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고주파를 통해서 이제 그 위하고 장의 독소들이 빠지면서 굳어진 게 풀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보면 아마 이제 고주파를 아로마로 이렇게 통해서 하게 되면 그 융털돌기에 있는 그런 껴있는 독소들이 이제 서서히 혈관을 통해서 빼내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것을 통해서 이제 독소가 빠지면서 굳어지는 게 풀리죠.
네. 네, 다음으로 아로마 초음파 치료법에 대해서도 좀 영상을 통해서 살펴볼까요?
저는 이제 초음파를 아주 집적된 강한 초음파를 위장의 그 덩어리 있는 부위에다가 이렇게 쏘아댑니다.
네.
그럼 저 초음파는 이 덩어리 조직을 녹이는, 혹도 녹이는 기계예요, 저게요.
아, 그래요.
자궁 혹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녹이게 되는데, 이렇게 담적이 있는 분들은 되게 장상피 화생이나 이런 데 아주 효과가 좋은데요. 이렇게 위장 외벽이 독소로 굳어지면서 덩어리지거든요. 그런 것들을 초음파를 통해서 저렇게 초음파를 파급을 시키면은 그 초음파들이 이제 덩어리를 녹여내는 그런 효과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위하고 장에 덩어리가 좀 적취가 있다고 어른들이 얘기했잖아요.
네.
그게 바로 담적이에요. 덩어리 있다. 근데 그 덩어리들을 저 초음파들이 이제 녹여내는 그런 효과를 보게 됩니다.
아. 네.
그래서 아로마 고주파요법하고 초음파를 이렇게 우리가 물리적으로 접근하게 되면 위장이 굳어진 게 풀고 덩어리가 녹고 독소가 빠지는. 그래서 약물과 함께 이와 같은 물리적인 작업을 통해서 위장이 정상 조직으로, 이제 위장이 이렇게 담적이라면 담적병은 이렇게 됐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 약을 공급해서 독소를 빼고 겉에서 고주파, 초음파 물리적인 이렇게 치료를 하게 되면 이렇게 바뀌어요, 이렇게. 그래서 정상적인 조직으로 이제 회복이 되면서 좋은 위장 상태를 갖게 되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이처럼 위담 한방병원의 최서형 원장과 함께 잘 낫지 않은 위장병의 원인과 치료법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방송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요, 계속해서 아래 나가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더 알찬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